안녕하세요. 대구앵무새농장 안주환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코뉴어들 이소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코뉴어들은 모든 개체가 부모 개체 자육으로만 부화가 되고 있고요. 자육이 뭐냐면은 알에서 태어난 어린 개체들을 부모들이 토해 먹여, 먹이는 과정을 자육이라고 하는데, 코뉴어들 같은 경우에 성장과 면역에 큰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저는 꼭 자육한 개체들을 부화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알통 안에 보면은 이렇게 깃털 뽑아가지고 키우는 거 보면은 부모 개체들 참 대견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번식기 동안에는 먹는 것도 조금 더 신경을 써서 좋은 것만 먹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보통 딜루트 코뉴어들은 한 쌍에서 태어나는 개체가 많지가 않죠. 지금 보시면 지금 요런 애들 dilute yellow 쌍에서 태어난 개체들인데 세 마리. 일반 노멀종 코뉴어들 같은 경우는 네 마리에서 다섯 마리 정도 태어나는데 확실히 태어나는 개체수 자체가 좀 적은 편입니다. 지금 알도 이렇게 밑에 파묻혀 있죠. 다 무정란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아이는 썬칙 코뉴어인데 외동, 외동이에요. 혼자 태어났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부리 옆에 볼록하게 이제 이렇게 부어있는 부분들, 요거는 자육을 해야지만 나타나는 자육 흔적이라 보시면 됩니다. 요번에 이소했는 코뉴어들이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색깔별로 굉장히 어이구, 어이구. 썬치 코뉴어들이 조금 많이 태어나가지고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자, 얘들은 아직 완전 애기들.
이 통별로 분리를 하는 거는 부모 개체가 다르기 때문에 발목링 차기 전까지는 안 섞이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따로 구분을 해 두는 거거든요. 지금 코뉴어 이소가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에, 한 일월 말에서 이월 초 정도 되면은 분양해 드릴 수 있는 코뉴어들이 조금 많을 것 같습니다. 옳지. 옳지, 잘 먹네. 옳지. 옳지, 잘 먹네. 어, 맛있지. 꿀떡꿀떡. 어이구, 그래. 오, 잘 먹네. 오, 배고파. 응. 응. 얘는 블루 시나몬이거든요. 색깔이 아직 안 올라와가지고.
어릴 때는 블루 시나몬하고 블루 파인애플을 구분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부모가 색깔이 뭔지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구분을 할 수 있거든요. 옳지? 잘 먹. 어? 그만 먹었네. 조금만 놀다가 또 먹자. 자, 알. 알. 옳지. 어. 지금 요런 애들 같은 경우는 썬칙 코뉴어인데 지금 붉은기가 굉장히 많이 올라왔거든요. 아마 좀 자라도 레드 선칙으로 자랄 것 같습니다. 얘는 블루 시나몬. 애기들 이쁘죠? 지금 요런 애들은 블루 코뉴어 같고요. 그리고, 어, 그린치 코뉴어도 지금 인자로 번식을 했기 때문에 조금 태어났고요. 음, 전체적으로 썬칙 코뉴어가 조금 많은 편입니다. 딜루트 계열 코뉴어들도 있고요. 얘들은 조금 더 어리죠. 지금 태어난 지 한 십 일 정도 된 애기들이거든요. 막둥이 쪽은 한 일주일 정도, 그 정도 된 애기들이고, 자, 얘가 외동이로 태어난 썬코뉴어. 나머지는 다 그냥 코뉴어입니다. 여기 그 포스트잇 붙여놓은 거는 뭐냐면은 얘들끼리 이렇게 형제, 얘들끼리 형제 이렇게 구분을 해가지고 발목링 끼기 전까지는 이렇게 따로 구분을 하다가 발목링을 끼고 이제 같은 덩치가 되면은 같이 이제 지낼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줍니다. 이쁘죠, 애기들? 꼬물꼬물거리는 게 참 사랑스럽습니다. 얘는 이제 태어난 지 한 칠십 일 정도 되는 코뉴어거든요. 굉장히 잘 따라다닙니다. 그렇지. 잘 좋네. 자, 자. 네? 네? 싸움 걸지 마죠. 자, 날자. 잘 날죠, 얘들. 얘는 이제 육십 일 정도 된 썬코뉴어거든요.
그래도 굉장히 잘 날아요. 근데 둘이 나는 거 보면은 아직 썬코뉴어는 좀 어린 느낌이 나고요. 좀 더 시간이 있어야 될 것 같고, 코뉴어는 칠십 일이면은 거의 다 자랐기 때문에 나는 속도가 힘이 굉장히 좋습니다. 확실히 힘이 차이가 나죠. 숨이 차가 헥헥거리고 있네. 좀 쉬자. 여러분의 행복한 애조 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